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총 가지고는 안 되지. 말. 시.
구독해주세요.
오늘도 정의를 위해서 싸울 것이다. 나는 최고의 정의로운 사람이니까.
나는 최고의 악당 미니 말이야를 처치하러 가. 고!
최고의 악당 미니! 이렇게 만나는구나. 난 강력하지. 총은 필요 없다. 총 가지고는 안 되지. 마지막 나의 필살기! 우. 야!
내가 또 지나니 또 말이야한테 당하다니. 끼레고한테 가야겠어. 예?
나는 세계 최고의 레고 전문가 끼레고.
아!
아니, 미니 악당 무슨 일이야?
말이야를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주세요.
아니, 또 말이야한테 졌단 말이야?
네.
어쩔 수 없지. 그럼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주겠어. 하지만 나 혼자 만들긴 어려우니까 같이 만들어 볼까?
네.
자! 오, 깜짝이야. 그럼 미니 악당 만들어 볼까요?
네.
스네이크와 강력한 요새를 만들어 줄게요.
네. 강력한 악당이 완성했습니다.
강력한 미니의 동료가 될 것이다.
저 만들었습니다. 와우.
미니 악당 한 마리, 두 마리, 여기에 말이야를 가둬서 착 하고 닫기만 하면 말이야는 못 빠져나갑니다.
정말.
더 강력한 스네이크 무기를 만들어주지. 자, 위에도 만들어볼까? 바퀴 공격! 강력한 칼이다. 우, 이걸로 말이야를 처치해버리세요. 짜잔! 툭, 바퀴가 돌아갑니다. 오, 웬, 뭔 손이야? 자, 스네이크의 날카로운 손까지 합체하겠습니다. 오! 스네이크. 미니 말이야를 이길 강력한 칼이 나왔다.
네.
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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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이제 몸통이 완성되었다. 이제 얼굴을 붙여보겠다. 합체! 오! 이 강력한 스네이크를 보았나?
바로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꼬리를 달아주시오. 합체! 이제 어깨를 붙여주시오. 스네이크 합체!
쌤.
다른 한쪽은 어딨지? 자, 어떤가?
끼레고의 솜씨. 이제 말이야를 이길 수 있을까?
네.
하지만 요새가 하나 더 필요하군. 그건 내가 만들어주지.
뭐 만들 거 없어요?
히히히히. 이것 좀 만들어줘봐요.
음, 뭐예요?
미니와 말이야의 자동차가 될 겁니다.
아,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짜잔!
우와! 언제 이렇게 다 만들었대요?
되게 빨리빨리 만들었습니다.
어, 이건 미니 악당, 이거는 말이야 악당.
멋지죠? 말이야 영웅. 와, 여기 총알을 날려보겠습니다.
와우. 오!
대박이죠?
오, 총알까지 감사합니다.
와, 미니 화이팅!
여기다 말이야를 가두면 절대 도망가지 못하지. 근데 뭔가 좀 빠진 것 같지 않아?
네.
손을 내밀어 보죠. 짜자잔!
어, 이게 뭐야?
색깔이 다르지?
네.
각자마다 기능이 다르다고.
네?
주황색은 과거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
오.
초록색은 미래의 능력이지.
오.
파란색은 뭘까? 시간을 느리게 한번 써볼까? 미니니. 빨간색은 시간을 멈추게 하는 기능이야. 미니! 아! 자, 이 네 개를 다 꺼주면 강력한 힘이 생긴다고. 이제 말이야 아주 손쉽게 해치울 수 있겠지?
저기 최고의 악당 미니가 놀고 있구만.
으.
이번에도 정의 힘으로 미니를 쓰러뜨리겠다. 아, 뿅!
으. 맞아?
아, 이거 뭐지?
해.
오, 엄청난 무기가 있어.
타임 블레이드.
오!
꼬리 공격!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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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을 가져버리겠어.
안 돼! 요새 갇힐 수 없어!
자, 자.
아! 어, 갇혔어! 제이 로이드 도와줘! 제이 로이드 도와줘! 빨리! 빨리!
로이드, 큰일 난 것 같아. 말이야가 아무래도 미니 악당의 요새에 갇힌 것 같아. 뭐야? 미니 악당에게 당했다고? 어서 가자. 꽉 잡았지? 출발! 아니, 저기 거대한 스네이크 로봇이 있잖아. 쉽지 않겠는걸? 하지만 우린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그들의 약점을 공략하자. 출발! 으아! 헤헤헤, 가소로운 것. 나의 꼬리 공격을 받아봐라. 착. 어, 생각보다 강력한데? 안 되겠어. 타임 블레이드를 공격하겠어. 저 빨간색 뽑으면 시간이 멈출 거야. 으아!
아하!
시간 정지 기능으로 스네이크 로봇을 멈춰놨어. 어서 말이야를 구하러 가야겠어. 말이야!
어, 구해줘! 빨리 구해줘!
휴, 구했다. 스네이크 로봇이 깨어나기 전에 빨리 도망가자. 말이야도 탔지? 어서 go! 우!
드디어 살았군. 고마워, 제이로이드. 와우.
또 말이야를 놓칠 거야. 반드시 잡을 거야. 에이.